안녕하세요. 구석구석 미국여행입니다. 지금 여기는 자이온 국립공원 내에 있는 캠핑장입니다. 캠핑장에 대해서 잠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. 먼저 저희 사이트는 B55인데요. 차를 한 두 대 정도 세울 수가 있고, 또 그리고 텐트도 두 개 정도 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두 가족이 같이 예약을 해가지고 한 군데서 이렇게 캠핑해도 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역시나 피크닉 테이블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그릴, 그리고 캠프파이어 할 수 있는 곳, 그리고 저희 텐트입니다. 그리고 이 주위를 보게 되면 이처럼 멋있는 그런 산을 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특징이 일반 텐트를 치고 있는 사람들보다는 이처럼 트레일러나 RV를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. 지금 이 캠핑장에서 지금 저희들로 봐서는 텐트 치고 있는 사람은 저희하고도 다른 사람 두 팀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에 특징 중에 하나가 전기를 쓸 수 있는 그런 콘센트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이처럼 전기를 쓸 수가 있고요. 하루 캠핑장 요금은 30불인데요. 이 전기 콘센트가 있는 곳은 30불, 그렇지 않은 곳은 20불입니다. 가장 가까이에 이처럼 물이 있어요. 물이 있는 곳이라 처음에 예약할 때 좋았었는데, 이것 때문에 밤에 물소리가 장난 아니게 크더라고요. 그래서 텐트에서 첫날은 잤는데 다음날은 차에서 들어가 잤습니다. 차에 들어가 자니까 정말 조용하더라고요. <laughs> 여름에는 캠핑장 밖으로 나와가지고 바로 여기에서 물놀이 해도 좋을 것 같아요.
자, 저 사이트에서 바로 여기, 그리고 뒤에 이쪽으로 보는 산들, 아주 정말 멋있는 그런 풍광을 자랑하고 있는 캠핑장인 것 같아요. 저것은 화장실입니다. 네, 화장실에서는요, 이처럼 개수대가 있고요. 그리고 세면기, 그리고 변기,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샤워시설은 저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. 돈 주고 하는데 4불에 5분. 그리고 이곳은 그 트레일러나 RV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그 물을, 오수를 버리기도 하고 또 그리고 물을 채울 수 있는 곳입니다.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저녁 메뉴입니다. 오리 고기 훈제, 그리고 김치찌개, 상추, 버섯, 낙지젓갈, 또 그리고 깻잎, 그리고 마늘, 쌈장, <laughs> 그리고 즉석밥입니다. 원래 보편적으로 이 밖에서 밥을 먹는데요. 바람 불고 또 그리고 또 불편해 가지고 저희들은 텐트 안에다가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이게 셋업을 해놨어요. 원래는 여기다가 침대까지 다 해놨는데 바람 불어 가지고 시끄러워서 잠자리는 <laughs> 저쪽으로 차로 옮겼어요. 아우, 오늘은 너무 많이 돌아다녀 가지고 배가 많이 고파요.
다 먹자고.
아, 힘들어.
저는 진짜 힘들었어 오늘. <laughs>
당신 많이 힘들어했지? 김치찌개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.
진짜 그러네. <laughs> 이 오리 훈제 요리는 마켓에서 파는 거 사다가 데핀 것 뿐이에요. <laughs> 밤이라 이제 불 켜놓고 있는데 화면이 영상 찍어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 조금 해야지 했는데
<laughs>
많아졌어. 이번에는 추우니까 그래도 좀 아침 저녁으로 추우니까는 찌개 끓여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.
오늘이 다른 날보다 제일 많이 배고픈 것 같아. 다른 때는 배고픈지 몰랐거든?
응.
오늘은 되게 많이 배고프네.
내 배는 안 고픈데 이게 좀 약간 좀 힘들지. 이렇게.
난 배고파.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이 찌개 맛있다, 이거.
원래 김치찌개는 맛있지.
참, 여기에 핸드폰이 잘 터져요. 그러니까 데이터가 되니까 와이파이,
인터넷 와이파이도 다 되고. 근데 얘기했어?
인터넷 와이파이?
저기 캠핑장 입구에 와이파이 표시 이렇게 그림 있어.
아, 그래? 못 봤어.
응.
근데 우리는 이제 무제한 데이터를 있으니까 관계 없었는데, 그것도 좋네.
응.
여기는 무제한, 와이파이도 되고, cellular도 되니까 그냥 뭐 핸드폰 잘 터지니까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것도. 바로 여기에 옆에가 마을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마을.
그렇지. 요즘 핸드폰 안 되면
다른 국립공원 가면 거의 먹통이거든요. 제일 먹통이었던 데는 <laughs> 옐로스톤 같아요. 옐로스톤은 완전히 먹통이야, 거기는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아침입니다. 이제 아침 이 캠핑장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아침 일어나면 이런 모습이 펼쳐집니다. 저 뒤에 멋있는 바위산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아침 햇살에 비춰진 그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캠핑카 위주로 사람들이 와 있기 때문에 아침 먹는 사람들이 안에서 먹기 때문에 밖에서는 요리하는 사람이 없어 가지고 조용합니다. 이제 저희는 짐을 챙겨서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. 저희 집까지 여기에서 한 8시간 남짓 운전해서 가야 되는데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